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 없게 머리숱이 빠져 삶의 희망을 잃으신 분들입니다.
저기, 그럼 우승 상품은 무엇인가요?
모두에게 공정한 게임을 위해서 게임 정보는 사전에 공개할 수 없습니다. 게임에 참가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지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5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흑채를 골고루 뿌리시는 분들은 통과입니다.
머리 위 꽃이 피었습니다.
이건 게임일 뿐입니다. 게임의 규칙만 잘 지키면 풍성한 머리숱과 함께 무사히 이곳을 나가실 수 있습니다.
머리가 빠졌다고요. 내 말 안 들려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안 되는 거잖아. 안 되는 거잖아.
참가자는 게임을 임의로 중단할 수 없다. 게임을 거부하는 참가자는 탈락으로 처리된다.